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소음 못할 거?
아니 뭐.
바다 같은 주의 사랑 찬송하겠습니다. 바다 같은 주의 사랑 내 맘속에 넘치네. 생명의 주를 위해 보혈 흘려주셨네. 주목 박힌 주목 박힌 언덕 위에 생명의 문 열렸네. 깊고 넓은 은혜의 샘 강과 같이 흐르고 영원하신 영원하신 주의 사랑 어찌 우리 잊으리. 생명 주신 주님만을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하신 영원하신 주의 사랑 어찌 우리 잊으리. 생명 주신 주님만을 영원히 찬양하리. 생명의 주 생명의 주 나를 위해 보배 피를 쏟을 때 바다 같은 주의 사랑 그의 자비 넘치네. 갈보리 갈보리 그 언덕에서 기쁜 새 이뤄지고 하늘 문이 열리며 그의 자비 넘치네. 물결치는 물결치는 주의 사랑 한없이 쏟아지고 하늘나라 평화 정의 죄악 세상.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물결 물결치는 주의 사랑 한없이 쏟아지고 하늘나라 평화 정의 죄악 세상 적시네. 아멘. 예, 함께 소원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이 코드 어떻게 되는 거죠?
G.
A로 하나님 그늘 할게요. 그늘 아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안전하고 싶지만은 속하기는 싫고 사랑받고 싶지만은 이해하기는 어려운 우리의 삶은 참 모순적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싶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더 이상 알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기도 하는 이 마음은 얼마나 모순적인지 모릅니다. 삶의 수없는 모순 속에서 오늘 우리는 당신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지금 내 모습이 그리 마음에 드는 모습이 아닐지라도 혹 한없이 모순적일지라도 예배하는 이 순간만큼은 당신 앞에 진실하게 서고 싶습니다. 단 한마디의 고백에도 삶과 진심을 담아 있는 그대로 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고백을 들어주시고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희망이 절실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끝내 모든 것을 안으시고 사랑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우리가 어디를 향해 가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변함없으신 당신의 은혜에 감사하며 모든 이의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종교개혁은 어떤 의미로 다가옵니까? 어, 매년 이맘때쯤이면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교회가 오백 년 전의 순간을 회상하면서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작금의 한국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교개혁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루터로부터 시작하는 종교개혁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할지 구체적으로 정해두고 시작되지는 않았습니다. 교회를 향한 시대의 요청에 응답하는 시간들이 축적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우리 이디교회 개혁의 정신을 기억해서 시대의 요청에 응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응답들이 쌓여서 교회를 갱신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개혁은 이 새로운 영역으로 발을 내딛기 전에 흔들린 토대를 바로 잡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즉, 우리의 응답은 성경에 기록된 예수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루어지는 개혁은 결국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이 철옹성 같았던 한국교회가 흔들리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안식일, 안식일의 의미를 두고 이 썰전을 펼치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백성들에게 안식일은 신앙생활과 공동체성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삶과 사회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지키는 안식일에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로 보는데요. 첫 번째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회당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세 번째는 가족들과 안식일 전에 음식을 준비해두고 안식일에 음식을 먹으면서 대화하고 화목을 다집니다. 마지막으로 불평등과 가난을 향해 정의를 실현함으로 사회적인 책임과 연대를 이룹니다. 이것이 안식일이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신명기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좀 긴, 긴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어, 이스라엘에게 이 안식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서 자유롭게 해주었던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이 손에 농사도구를 내려놓고 회당에 모여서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러한 의미의, 의미의 안식일은 이스라엘에게 항상 희망이었습니다. 포로기 때 이사야는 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안식일을 지킬 것을 선언합니다. 이는 단순하게 그들에게 율법을 지켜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해방시켜 주신다는 약속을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게 했던 겁니다. 이처럼 안식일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희망으로 공동체를 묶고 신앙을 지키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미의 안식일은 어, 아, 이러한 의미와 더불어서 안식일은 사회적 정의의 차원까지도 이어집니다. 나이, 뭐 성별, 인종, 신분을 넘어서 인간, 모든 인간, 그리고 모든 동물까지 포함해서 모든 생명이 의무적으로 노동을 멈추고 평등하게 쉼을 얻습니다. 이를 위해서 안식일 전에 미리 음식을 준비하고 가난한 자와 외국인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수확을 덜하여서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까지도 준비를 합니다. 이를 통해서 경제적인 불평등도 줄이고 사회적 약자를 돌보면서 함께 연대하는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한 정의를 실현합니다. 이처럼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이 종교적인 의무를 넘어서서 윤리적이고 공동체적인 의미까지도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명령입니다. 하지만 이 세월이 지나면서 안식일의 의미는 왜곡되고 중요한 전통이 되어서 형태만 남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안식일에 어떤 일이 허용되고 어떤 일이 금지되는지는 규정했지만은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와 그리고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의 상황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자신이 결정하고 전통으로 내려온 것들을 조금 더 타협하지 않고 반드시 지키려는 모습은 순수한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날에는 이 유대인 중에 이 하레디라는 집단이 이러한 모습을 가집니다. 하지만 순수하다고 해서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형태만 남은 안식일을 지킨 결과 본래 가지고 있던 의미인 평등, 회복, 평화, 희망 등의 의미는 좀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경직된 태도로 사람들을 판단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안식일은 배고픈 이는 더 굶주려야 하는 날, 병든 자는 더 아파야 하는 날이면서 동시에 지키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신앙을 증명하는 아이러니가 가득한 날이 됩니다. 이러한 안식일의 의미를 가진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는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비판합니다. 그리고 본래의 의미를 강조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먹는 제자들과 병자를 치유하는 예수님을 비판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리고 마가복음 이 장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것이다. 이 땅에 찾아오신 안식일을 지키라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안식일은 생명을 살리는 날, 희망과 회복이 이루어지는 날임을 선언하는 것이죠. 내가 특정 행위를 규범적으로 지키면서 신에게 <clears throat> 자신을 증명받는 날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가 너희를 해방시키시고 구원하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날이 되어라 라는 겁니다. 문자와 전통의 한계로부터 벗어나 오늘 누가 약자인지, 생명을 잃어가는지, 보호받지 못하는지 살펴보고 돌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는 이 예수의 어, 말들이 혁명적이고 자신의 권위를 위협받는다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본래 의미를 재조명하고 강조하는 겁니다. 직접 예수께서 그 의미를 실천함으로 사람들에 대한 연민과 자비와 사랑을 잃어버린 이들을 향해 너희들 하나님을 정말 믿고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안식일을 통해 전달합니다. 이와 같이 안식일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인간과 인간의 연대를 이루어가게 합니다.
지나친 전통과 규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나를 지켜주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이 전통, 뭐 규정으로부터 안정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 안에서 나는 나의 신앙을 증명할 수도 있고 신앙의 이름으로 나의 생각과 행위의 정당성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어, 사역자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에서 얻을 수 없는 권위와 관심을 획득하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전통과 규정은 나를 벗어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아니 어쩌면은 언제든 벗어날 수 있지만 나 스스로가 벗어나지 않는 중독적인 형태로 존재해 있습니다. 이를 벗어나면은 어, 신앙의 자유가 있다는 것을 앎에도 애써 잊으려 합니다. 동시에 이러한 전통과 규정으로 공동체 내에서 고통받는 이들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외면하거나 신의 뜻으로 그 고통을 잊게 만들려 합니다. 어, 제가 존경하는 신학자 중에, 해방 신학자 중에 레오나르도 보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위계를 만들어내는 이 사제직을 내려놓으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위일체 위계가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사제직을 버리지만 교회는 버리지 않습니다. 이는 한 개인의 결단이지만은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마음과 정신에 경종을 울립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삼위일체의 의미를 한 문장으로 줄이면은 자유와 평등 그리고 사랑으로 영원히 하나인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미는 안식일이 담고 있는 의미와도 일맥상통합니다. 인간은 완전한 자유와 평등 그리고 사랑을 이루어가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황은 언제든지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갱신하고 이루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의미가 신앙 안에서 삶으로 드러내는데 노력해야 할 겁니다. 하나의 전통과 규정으로서가 아니라 내가 믿는 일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입장에서 말입니다. 종교개혁주일 우리는 예수께서 왜곡된 안식일의 의미를 바로잡고 그 의미를 삶으로 이루어내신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화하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무엇을 추구해 나가야 하고 우리로 무엇을 바라보고 돌보며 걸어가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의 참된 의미가 예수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 이 지구 위에서 이루어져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구 위에 모든 생명이 참된 안식을 누릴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께서 재조명하신 안식일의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자유와 평등, 그리고 사랑이 담긴 안식일의 의미가 우리의 신앙 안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 위에서 드러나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 종교개혁주일 교회로 개혁의 정신을 가지고 모든 생명이 참된 안식을 누리는 그날을 이루어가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